우리 직장인들이 직장 생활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일보다는 사람과의 관계라고 합니다. 관계의 힘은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를 스토리텔링으로 흥미진진하게 조명해 계산적인 인맥관리가 아닌 진정한 인간관계의 방법과 이로 인한 인생의 행복을 새롭게 제시해줍니다. 이 책을 쓴 레이먼드 조는 마시멜로 이야기로 유명한 호아킴 데 포사다와 함께 베스트셀러 바보 빅터를 썼던 공저자이죠. 저자는 많은 사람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상처라고 말합니다. 과연 상대방이 내 진심을 알아줄까? 나를 오해하거나 미워하지는 않을까? 혹시 배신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상처에 대한 두려움으로 사람들은 스스로 고립을 유발하죠. 그러나 과거에 받은 상처 때문에 혹은 앞으로 상처받을까봐 두려워 사람들과 더는 관계를 맺지 못한다면 인생은 그 자체로 외로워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책의 이야기 속 주인공도 사람 때문에 번번이 상처를 입고 좌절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또 다른 자화상이죠. 주인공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진짜 행복을 발견하게 되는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상처를 주는 것도 사람이지만 상처를 치유하는 것도 사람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관계의 힘. 이 책은 우리를 진정한 성공과 행복으로 이끄는 힘이 관계에서 나옴을 새삼 깨닫게 해줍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나 혼자서는 따로 행복해질 수 없기 때문이죠.